올해 그래도 그냥 저냥 풀렸을걸.
음,
그냥 저냥 올해 썩 좋지도 않고 썩 나쁘지도 않았을 거야. 근데 이달부터는 풀리지 않을까? 8월 이달부터는 조금씩 조금씩 풀리지 않을까 싶어요.
음,
그리고 8, 9, 10, 11월, 12월 중에서 11월 달이 굉장히 좋은 달이에요.
음,
11월 달이. 그러니까 그 대신에 동지달, 섣달, 섣달도 좋다. 그러니까 이달부터 풀리되 11월, 동지달, 12월 굉장히 좋은 달이에요. 이 유생들이 가지고 놀만한 달이다. 횡재도 들어오는 수고 또 귀인도 만나는 수전이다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근데 이분들은 말을 조심해야 돼. 말을 조심해야지. 그냥 왜 운은 있어도 그냥 고생 끝이거든. 이제 몸진수에 걸려있기 때문에 말을 조심해야 돼. 말.
음,
뭐 건강운이라든가 그런 거는 뭐 이렇게 나쁘게 안 들어오는데 말과 관재, 구설, 그걸 조심하시고, 이달도 좋다.
음.
이달부터 서서히 움직여라 하는 달이거든요. 그러니까 결국 동지달, 섣달은 정말로 많이 좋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어.